퍼즐 같은 건가 봐요. 이런 거 먹고. 이거 잘하면 좋겠다. 뭐야. 이거는 영구체력. 무조건 영구체력이에요, 이제. 왜냐면은 이제 저기 가서 미로 한번 가서 하면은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기 때문이다. <laughs> 나머지 이제 채울 수 있는 거는 웬만한 건 다 채워놨긴 해요. 근데 이거 재투성이 꽃이랑 플라스틱 이런 거? 조금씩? 이게 문제예요. 금방이긴 해요. 이거 모으는 거. 지금 필요 없는 것들은 한번 싹 팔긴 해볼까? 우선은 이거 사고. 저건 뭐야? 상자 있는 것 같은데? 기름병 해놓고 플라스틱 먼저 끝내는 게 낫겠어요. 저기 아래에 새로 산 땅을 한번 가볼게요. 악마의 곡괭이가 뭔지 궁금한데? 뭐야. 아, 이게 여기서 생겼네? 음식을 많이 얻는다. 강력한 마법의 두루마리를 얻는다. 음식을 많이 얻는다. 두루마리를 얻는다. 아, 둘 다 별로야. 여기, 아, 그러면은 이제 던전 안 들어가도 되겠다. 음식 얻어서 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도 해놓고. 오, 요것도 또 퍼즐이야? <laughs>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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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퍼즐이 많은지 원. 퍼즐 풀어주실 분 원하 <laughs> 구합니다. 절실하게 구하기 시작했어요. 이쪽 아래 마법사분한테 가서 한번 퀘스트를 받아봅시다. 나의 탑을 찾아냈군. 내가 자네에게 물건을 좀 가져와 달라고 부탁하리라는 건 예상했겠지? 특별한 마법 지팡이를 보상으로 주겠네. 아, 재투성이 꽃 이거 또 필요하네? 20개? 할만할 것 같긴 한데. 여기서 현자의 두루마리를 얻는 건가? 가끔씩 여기 오면은 얻을 수 있나봐요. 근데 이 두루마리 뭐 하는 건지 몰라. 악마의 두루마리. 아오, 함부로 쓰면 안 되겠다 이거. <laughs> 이건 뭐지? 저쪽 가서 해볼까요? 여기?
오! 뭐 했는지 모르겠어. 뭐가 된 건지 잘 모르겠어. 받아봅시다.
당연히. 아직 임무는 남아있어. 찐막인 진짜 줄게. 크리스탈 몇 개만 가져와줘.
예? 예. 됐어요. 200개 필요했던 거구나.
Later.
마지막 퀘스트라고 그랬으니까 뭐 주지 않을까? 마법의 지팡이를 줄 차례군. 마법의 지팡이, 이 지팡이의 충전 한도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건가? 아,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이제. 이게 원래 한도가 필요했는데 필요 없대요. 그럼 다 부실 수 있겠네? 에너지 날는 거 너무 충격적인데? 완전 깔끔해졌어. 한 번에 얼마나 깔끔해진 거야 이거? 좋아요.
이동과 공격 속도가 빨라짐. 두 배의 아이템을 떨어뜨림. 그리고 아이템 바로 수집.
추가가 낫겠다. 이것들이 다 두 배로 떨어진다는 얘기잖아요.
다음 날.
여기 한번 미로 한번 싹 깨볼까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자신감이 생겼어. 팔고 이제 여기 들어올 때는 한번 싹 비워주고 가야 되니까 여기 미로 깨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아이템 얻을 수도 있으니까. 저기도 있다. 상자 많다. 지팡이 여기 이런 데에서 많이 내나봐요. 이게 뭐지? 오, 해골미로를 완수한다. 해골실. 좋아요. 급보이증표 사용을 할게요. 완료했어. 대박이야. 완전 잘해. 유물도 엄청 많이 모아고. 유적 같은 거 한번 깨볼까? 싸우는 거 같은 거면 좋은데 이게 아닌 데가 더 많아서 퍼즐이 더 많아버리니까. 여긴가? 오! 거대한 악마? 아, 이걸로 싸우는 거구나. 오케이. 깨봅니다.
저. 쟤 무시하고 얘나 때리면 되는데?
이렇게는 못 죽지.
그렇게 갑자기 많이, 많이 해버리면? 곤란해요, 곤란해요. 오케이. 잠깐만. 니네를 설치를 하고 해야지. 안 그러면 내가 죽을 것 같아. 깬 것 같아요. 악마의 사냥꾼, 화엄의 사원을 완수한다. 화염칠, 오케이. 최대 체력이 증가합니다. 좋아. 번들 이제 하나 남았어요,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 역시 상점을 많이 해놓으니까 잘 되네. 고고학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와, 좋아. 이제 저거 하나만 하면은 번들은 다 끝나는 걸로. 나왔다. 카팔라? 카팔라? 이게 마지막이었어요. 번들 드디어 다 완성했네. 좋아. 번들 한번 완성시켜보러 갈까요? 고각. 좋아요. 카팔라. 나이스. 고각 송탈자. 극복의 증표.
Huh?
뭐야, 좋은 게 이거 하나뿐이야? <laughs> 블루. 아, 10개. 최대 체력을 가진 자, 강한 자. <laughs> 이것도 다 됐고. 뭐야. 오, 아, 뭐 완수했네 하면서 주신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많이 <clears throat> 많이 하긴 했어요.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여우가 점점 진화해. 왜 저러는 거야? 드루이드가 점점 진화하는데? 나 갑자기 여우 데리고 <laughs> 구미호 생겨나가지고 깜짝 놀랐네. 드루이드 사면은 살수록 쟤 뭐 생기나? 이돌?
Nope.
못 올라갔네. 이거 말고. 아, 여기에? 이거 한번 싹 깨보자. 이렇게. 오! 뭐야 이거?
적을 공격하거나 허물을 작동시킬 때 사용할 수 있음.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고 이거를 됐지? 됐는가? 오! 엄청나시네요.
오. 툼레이더, 고대 무덤을 완수한다. 고대 실, 고대 무덤을 완성한 자에게만 주어지는 보상입니다. 최대 체력이 증가합니다. 저거 못 먹은 것 같은데요. <laughs> 나 저거 못 먹었어. 야, 못 먹었다고. 다시 가야 돼, 설마? 안 해, 안 해, 안 해. 스킬 마스터, 모든 스킬을 배운다.